공숭유지업광유근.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데는 단 하나의 기준이 있다. 올바름이다. 옛사람은 말했다. 공정함을 높이면 부끄러움도 넉넉해진다. 남들 앞에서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다. 스스로의 마음 앞에서 떳떳하기 위해서다. 공정하려는 마음은 결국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더 잘 알게 만든다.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 클수록 그 사람의 품격도 깊어진다. 그리고 또 하나, 사람의 일은 넓게 뻗기 위해선 반드시 뿌리가 있어야 한다. 크게 이루는 일은 모두 근본이 있다. 눈앞의 성과에 흔들리지 않고 작은 원칙 하나도 허투루 넘기지 않을 때 그것이 곧 뿌리가 되고 그 뿌리가 깊어질수록 인생의 가지는 멀리 뻗는다. 공정함을 높이고 부끄러움을 알고 근본을 지키며 넓게 나아가라. 이 두 문장은 오늘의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가장 오래된 지혜다.